명민준 곽수산의 사랑해결 연구소.
연구소. 깍이야.
뭐야?
김장훈.
아, 김.
어. 허니, 허니,
자, 우리 형님들, 누님들 오랜만에 돌아온 명행곽과 함께하는 토크 시간입니다.
음.
아유, 좋죠, 솔직히.
좋죠? 에이그
명민준 씨 요즘 일상 뭐 있어요?
그 짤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온 동네 방네에서 그거 막 봤다고.
어. 어.
그거 뭐 매일경제에서도 에이디들이 그거 보고.
어. 너무 재밌다 그러지, 근데.
재미는 있지. 근데 이제 <laughs> 그거를 보면서 이제 다른 영상들을 다 찾아보게 되는 거지.
<laughs> 어.
그럼 이제 뭐 내 흑역사가 담긴 것들, 처맞은 것들, 뭐 여자 만난 거. 채팅창에 그러잖아. 명민준 씨 그거는 잘 돼요? 그 야한 거? <laughs> 뭘 야한 게 뭐가 야한 거. 우리 다현이 누나 나와도 다 옷 입히고 하는데 뭐가 야한 거야?
그럼 다.
우리는 사는 얘기, 연애 얘기.
자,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형님 누님들과 함께 그동안에 보내주신 의견들 좀 우리가 또 살펴보고, 그리고 또 의견 수용할 수 있는 거는 수용해보고, 근데 이제 그동안에 수용된 건 하나도 없었죠.
음, 음, 좋습니다.
어, 추...
음, 수영은 안 해.
<laughs>
듣기만 해.
근데 추라이는 또 해보는 거니까.
추라이, 추라이.
Can't you see the music?
뭐, <laughs>
<laughs> 뭔지 알지? 팟캐스트에 정말 우리의 신생아 때부터 함께 해주셨던 많은 형님 누님들이 계십니다.
음, 음, 맞습니다.
저희가 외면하는 게 아니에요.
음,
다 보고 힘들 때는 명절에 집에 가듯이 항상 팟캐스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 음, 잊지 않아요.
그래서 보면은 다 욕밖에 없어. <laughs> 다 보고 있어.
우리 다 보고 있어. 그래, 장수할 것 같아요. 우리.
그럼요. 무병장수.
<laughs> 무병장수가 중요한데 유병장수할 것 같아요.
무병장수. <laughs> 보니까 우리 몰랑카우 형님이 와 씨바 또 안 올라와 버리네.
음.
내일은 꼭 올려줍시오. <laughs> 아이고 몰랑카우 형님.
어, 약간 시골 가면은 이 그런 이렇게 동네 가게 있잖아.
음. 예.
그럼 이제 어르신들이 딱 들어가지고 아, 오늘 물건 뭐 들어왔어요? 아직도 안 왔어? 에이, 내일 다시 올게요. 이러고 또 간단 말이야. 그런 느낌으로. 예.
에.
서로 안 걸려.
그렇지.
저쪽은 안 올려서 안 걸리고 우리는 욕 먹어서 안 걸리고.
그렇지.
참, 맞아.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있는 게 폭두 직딩 타나카님이 야, 명민준 진짜 이 인간이랑 친해지면 안 되는 것 같네.
그게 뭐야? 어. 음.
겁나 깐족거리네. 방송 듣기가 힘들다. 진득하게 듣고 애드립을 치던지 게스트를 무조건 공격만 하니 이거 아이돈케어가 그래서 망한 거 아니냐.
음. I don't care 안 망했어요. I don't care 나 때문에 망한 거 아니야. 나 여기 썰 풀어?
어. 어. 근데 그렇게 욕을 딱 이분이 그렇게 욕을 딱 했더니 쌀국수 형님이 옆에서 조롱 바로 들어갔어.
억울해 나. 어? 음. 음. 어. 뭐라고?
대댓글로. 그래도 다 들었나 보네. <laughs>
이 사람한테?
어, <laughs> 너가 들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욕하는 거 아니냐.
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어. 아, 맞는 말이야.
아, 팩폭해버립니다.
그 댓글이 아마 그 조지 씨 나온 거, 런던 형님 나온 거, 그거, 그걸 거예요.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우리 띵꿀냥이님이, 아, 우리 또 십구 분이잖아요.
음. 아, 땡꿀냥이.
띵꿀냥이님이 어, 명민준님 못 보셨을 것 같아 올려드려요. 삼 프로 방에서 포엄 하면서 캡처를 해주셨는데 명민준 겸손하고 보면 볼수록 참 멋진 진행자다.
음. 네.
아, 어, 참.
크게, 엄청 크게 웃네. 아, 아주 사람 잘 보시네.
근데 이분 아이디가 사기꾼 킬러. <laughs> 그리고 아, 이거 기분 좋은 거 하나 있었어요.
뭡니까?
아이엠 딩딩님.
그냥 둘이 떠드는 게 제일 재밌어요. 크크. 사회 음. 이슈나 사랑 사이나 그런 거 두고 얘기하는 그런 거라도 에피소드 많이 풀어주세요. 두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딩딩님. 우리 특제 피디가 참 대단한 게 뭔지 알아요?
뭐.
게스트분을 모시고 제가 방송을 하잖아요.
음.
그런 편집도 참 정성스럽게 재밌게 하는데 우리 둘이 하잖아?
음.
컷 편집만 해서 올려버려. <laughs>
저분한테는 뭐 욕하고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먹혀.
음.
왜냐면은 막 전국 투어 콘서트 돌면서 욕을 바가지로 먹었었기 때문에 웬만한 욕에는 꿈쩍도 안 합니다.
<laughs> 야,
아주 꿈쩍도 안 해요. 그래도 다 듣고 어느 정도 또 참고는 한다는 점.
왜 <laughs> 참고.
음, 참고만.
어, 듣고 참고한다는 점.
음, 음.
자, 그리고 우리 최욱사랑 오늘도 형님이 우리가 영상 하도 안 올라가니까 야, 자주 봐야 더 사랑하지. 여기 끝. <laughs> 딱 할 말.
알겠습니다. 아.
음, 팩트. 튀김의 민족 형님이 유일한 군자금 십만 원 보내주십니다.
빰빠라바 빠빠빠빠빠라바 까꾸까
꾸까꾸까. 튀김의 민족 형님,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음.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 운동 계속 하시나?
음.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 팀, 튀김형.
튀김형.
우리 쌀국수 형님이 그리고 튀김의 민족 형님이 영상 올린 거 캡처해서 또 같은 식구라고 댓글에 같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네. 음.
링크랑.
음.
아유, 좋습니다.
튀김의 민족 형님이 내 개인 유튜브 채널도 왔었어. 그래서 댓글도 달아줬어.
어, 그래?
그 내 개인 유튜브 채널에는 내가 경제 얘기하잖아.
어.
와가지고 댓글에
<laughs>
딱 요것만 달고 갔어.
너무행.
나빠!
아, 댓글과 군자금 감사 한번 쫙 드려봤고요. 이제 오늘 우리 둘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야 되는데 커뮤니티의 진실을 또 <laughs> 파헤치고 오랜만에 자, 커뮤니티의 진실을 파헤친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커지네.
커진다!
아!
커진다!
아, 잠깐만! 아, 아! 다른 이상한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커뮤니티의 진실을 파헤친 다예요.
파헤친다.
딴 뜻은 없습니다.
어, 어. 순간 머리가 핑 돌았다.
<laughs> 어, 머리 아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커뮤니티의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볼 텐데 우리가 수박 겉핥기로 이것저것 다 이것만 하고 빠지는 것보다 하나 딱 집중해가지고 논란을 종식시켜보자.
음. 음. 맞아. 종식시켜버려.
종식시켜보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블라인드에서 굉장히 이슈인, 그러니까 커뮤니티죠.
음. 음.
진짜 커뮤니티에서 이슈인 사안이 하나 있는데 소개팅 사연입니다. 어떤 거냐면 소개팅 애프터에서 까인 사람이 글을 올렸어요.
남자가.
남자가, 남자가 까였는데 글을 올렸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공무원이에요. 남자가.
음.
남자 공무원인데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뭐라고요?
축약해서. 소개팅 애프터 까였는데 식사비 반 입금해달라고 하면 좀 그럴까요?
음.
이자카야 갔는데 오만 칠천 원 나옴.
오만 칠천 원.
에, 나눠서 오만 칠천 원이 아니에요.
어.
자, 토탈 오만 칠천 원이 나왔는데 애프터가 까인 상황에서 요 식사비 반 입금해달라고 하면은 너무 쫌생이냐 아니냐.
다
음, 예.
쫌생이냐 아니냐. 요즘에 젊은 애들 소개팅 문화가 되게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젊은 애들은 딱 먹고 그 뭐 사귀던 안 사귀던 일단 식사비를 반을 주는 것 같더라고.
음. 음.
이십 대 애들은.
음. 아, 그래?
그래서 요거는 결론은 본인이 그냥 여유가 좀 있으면 아, 나 이 돈 그냥 오늘 좋은 시간 보냈는데 쓴다라고 아예 그냥 깔끔하게 쓰던지 아니면 그냥 카페에서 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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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매할 것 같으면. 이거 진짜 애매한 상황이야.
음. 그렇지.
누, 다 불편해. 지인도 불편해. 본인도 불편해. 그 소개팅녀도 어, 욕먹을 것 같아서 불편해. 댓글 천 개 쓴 사람도 불편해. <laughs> 이게 무슨 에너지 낭비입니까?
그럼 딱 정리하자. 오늘의 결론.
결론.
앞으로 소개팅 카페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면은 오에서 십 정도의 여유 자금을 생각하고 그게 없으면 애초에 하지를 말어라.
음. 음. 음.
어때?
좋아, 좋아.
깔끔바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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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았어?
아주 좋았어요.
음, 좋습니다.
음.
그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요 컨텐츠 어떻게 괜찮았던 것 같아?
음. 컨텐츠가 있었어요, 우리가. 뭐, 뭔데?
고민 해결 컨텐츠.
고민 해결.
어.
고민 고민하지 마. 걸.
걸, 걸, 유고걸, 되는.
음. 걸, 유고걸. 아! 즐거웠어요.
이천이십사 년의 수산아, 넌 아직 창고에서 <laughs> 잠 들어있니?
요거는 아마도 만약에 요게 창고에서 나온다면 내가 임종 직전에 <laughs> 나오지 않을까?
어.
약간. 아니면 장례식장에서 추모 영상 이런 걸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이거 다 추억이죠 뭐 여러분.
네. 자, 아니면은 그렇게 가자.
음.
여러분들, 요 컨텐츠 얼마나 <laughs> 재미가 없는지 확인하실 분들은 <laughs> 멤버십.
음. 멤버십 가입하고 니네 얼마나 재미없... 아, 그 얘기가 있었어.
네.
그러니까 편집한 건 재밌는데 왜 라이브는 재미없을까? 막 그런 댓글이 있었다.
어.
역시 편집의 힘인가? 막 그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그걸 확인하고 싶으면 멤버십 가입해서 <laughs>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돈에 환장했냐 이런 분들도 계신데 그랬으면 사천구백구십 원에 안 했죠.
돈에 환장하다는 것 치고는 돈을 너무 못 벌어.
에.
에, 없어 돈이.
그래서 그 원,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열어놓은 거니까 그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별로 풀 버전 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어차피 편집본 올라가니까요.
음.
네.
자, 우리 오늘 함께한 <laughs> 오랜만에 커진다 커진다. 명민준 씨 어땠어요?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커진다 커진다 게릴라 데이트 <laughs> 여러분들과 기습 공격 서든 어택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